자, 오늘 어쨌든 이 버스도 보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리무진이잖아요. 그래서 좌석도 넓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 아주 재밌게 지내실 거고요. 이제 퀴즈도 퀴즈고 그 안에 이제 여행 일정 안내도 좀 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곽이사에 이제 참석하신 분들의 이제 한마디씩 인터뷰도 좀 할 거고, 이렇게, 아, 이게 30만 원이야? 네. 여기 이제 돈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한 문제당 5,000원이니까 엄청난 고가죠.
한옥마을에 있는 한정식 드시고 그 안에 카페 132라는 데서 카페에서 이제 커피 한 잔 아니면 뭐 시원한 믹스 이렇게 드시는 걸로 하고, 그다음에 이제 한옥마을을 이제 구경하고 이렇게 장사장 가는 코스로 해서 저녁에는 이제 회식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전주 비빔밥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? 채약.
잠수 안 비빔밥.
땡. <laughs> 영희선이
후렴 비빔밥.
오려 비빔밥?
후렴. 전주가 아니고 후렴.
아, 후렴 비빔밥? 후렴 비빔밥은 아닙니다.
전주.
네.
후렴.
오.
어? 이번 주 비빔밥. 이번 주 비빔밥.
정답입니다. <laughs> 이때 구명보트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다고 하는데요. 자, 문제.
무조건 달려갈 거야. 자, 오늘 하루도 즐겁게.
즐겁게.
자, 채야 15,000원.
못 봐, 못 봐, 못 봐. 못 봐. 얼른 가. 잡아봐. 잡아봐.
아니 뭐 등산 좋아한다며.
아니, 등산하고 이런 게 무서운데 못 가겠네. 부동산 몇 개 가지고 있어요?
어? 등기 이전하면은 업어서 가는 거고.
자그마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그러면 협회장님과 이사님을 잠깐 모시고 저희가 약수하는 하나, 둘, 셋!
어두운 밤 우리에게 등대와 같은 존재가 되어주신 협회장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1년 반 만에 만났는데 어차피 뭐 늘 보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초기에 이제 조금 어두웠던 분들이 밝아지는 분들을 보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 좋다. 아, 이런 모임은 진짜 뭐 3년, 5년 쭉 갈 수 있는 모임. 그다음에 서로가 이렇게 협업해서 잘 갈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오늘 사실 들었어요.
바람 부는 길거리는 변함이 없건만 당신은 변했구려 보이지 않지만.
뭔데 알아?
소찬이.
이야.
하나, 둘, 셋, 넷.